안녕하십니까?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빛짱티비의 조명감독 김태홍입니다. 오늘 그 저 쇼 제작의 일반 개요 두 번째 시간인데요. 어, 두 번째 시간에는 저 어, 지난번에 얘기했던 시각화 형상화, 어, 쇼에 대한 시각화 형상화에 대한 얘기와 어, 쇼 제작에 만드는 네 가지 단계, 요걸 중심으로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사진은 음악, 최근에 제가 저 엠비씨 가서 찍은 사진인데요. 음악 중심 어, 제작, 세트 제작 현장이에요. 요게 이제 이틀 전 목요일 날 오시죠. 목요일 날, 목요일 날 이렇게 세트, 세트 하시는 분들이, 조립조들이 세트 제작 세트를 한번 세트에 세워놓고 마치는 그런 과정들이에요. 왜냐면은 요즘에는 아, 사전 세트를 많이 하다 보니까 미리미리 맞춰보, 맞춰보지 않으면 나중에 아, 시간이 많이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공격을 해서 이렇게 목요일 날 아, 진행하는 모습을 제가 아, 한번 담아봤습니다. 지금 이렇게 세트가 많이 있죠. 이렇게. 음. 자, 그 지난번에 세차에서 이제 형상화, 시각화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의 형상화와 시각화는 음악에 대한 철저한 이해와 분석을 바탕으로 해야 된다. 그렇죠. 뭔가 형상화, 시각화 하려고 그러면 음악에 대한 가사라든가 이런 걸 알아야 돼요. 가사라든가 이런 걸 알고 거기에 대해서 형, 어떻게 형상화할 거며 어떻게 이거를 어, 그림으로 구, 구상할 거냐, 이거에 대한 것을 음악에 대한 철저한 이해와 분석을 바탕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음악과 각 요소들의 요소들이 일치해야 하며 안정감, 경이감, 상승효과 등이 정서적 효과를 불러온다. 그래서 음악과 각 요소들이 일치해야 해야 되며 거기에 안정감, 경이감, 상승효과들이 정서적으로 효과를 불러온다고 이렇게 어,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티비 음악쇼의 궁극적인 목표는 즐거움이다. 그렇죠. 음악의 락자도 즐거움이니까 우리가 쇼를 봄으로써 아, 쇼를 보면서 너무 슬프다, 아, 너무 우울하다 그러면 안 되겠잖아요. 쇼는 뭔가 즐거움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음악 중심을 보든 우리가 하다못해 아, 뭐 트로트, 뭐 어, 미스터 트로트를 보든 뭐 그런 음악을 그걸 봄으로써 즐거움을 느껴야 돼요. 그래서 어, 미스터 트롯이라든가 미스트롯은 중장년들이 그것을 보고 즐거움을 느끼고, 또 이 음악 중심이라든가 뮤직뱅크라든가 인기가요라든가 어, 쇼챔피언 이런 것들은 저 십 대들이 그런 걸 뭐 즐거움을 느끼는 그런 과정이 되겠죠. 그래서 음악쇼의 연출은 음악을 텍스트로 간주하고 이를 형상화 시각화하는 과정이다. 그래서 음악은 음악을 기본으로 교과서로 하고 거기에 형상화 시각화를 하는 과정이 음악쇼 연출의 기본적인 토양이 되겠다. 이렇게 어 제가 정리해 봤습니다.
자, 음악쇼의 제작 과정 네 단계를 한번 제가 정리해봤어요. 이거 뭐 굉장히 중요한데, 음, 요거는 제가 이제, 음, 학교에서도 이렇게 시험 볼 때 이렇게 시험을 내기도 합니다. 그 텍스트, 텍스트로부터 컨셉을 찾아내는 단계. 그러니까 음악이라든가, 음악이 텍스트라고 했잖아요. 음악으로부터 컨셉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컨셉으로 우리가 쇼를 제작할 것인가, 이를 찾아내는 단계가 첫 번째가 되겠고요. 두 번째는 그 찾은 컨셉트를 발전시키는 거죠. 뭐 찾아, 찾아냈어요. 그러면 그걸 발전시키는 거예요. 음악을 이번에 아, 가을이니까 가을에 대한 음악을 어떻게 이 노래에서 승화할 것인가, 이걸 발전시키는 그런 단계가 필요하고요. 세 번째, 콘셉트를 실제로 전개해야 돼. 이제 그러면 어, 가을이란 걸 했으면 그걸 세트에 구현을 해야 돼. 어떻게 어떻게 가을에 뭐 갈색으로 할 거냐, 노란색으로 할 거냐, 빨간색으로 할 거냐, 이런 거를 전개시키는 단계가 필요하고, 마지막에 이행, 이행 계획을 구체하고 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 우리가 단풍잎 모양의 센트를 컨셉을 잡아보자. 아니면 어, 은행, 은행나무 잎 모양의 컨셉을 잡아보자. 그래서, 그래서 색깔은 옐로우로 하자. 단풍잎을 했을 때는 레드로 하자. 이런 거에 대한, 이런 걸 구체화시켜 시작한 단계가 이렇게 필요하다. 그래서 컨셉트를 찾아내고, 발전시키고, 전개시키고, 구체화시키고, 이게 이제 음악쇼의 제작과정의 네 단계 되겠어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아, 하나의 어, 음악쇼, 티비쇼가 아, 제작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음악이 왜 중요하고 왜 아, 텍스트가 음악인지, 그리고 왜 쇼는 즐거워야 되는지, 이런 얘기와 음악쇼의 제작 과정 네 단계, 아, 컨셉을 찾아내는 단계, 발전시키는 단계, 전개시키는 단계, 그리고 제작하는 단계, 이렇게 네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아, 또 다음 시간에도 또 계속해서 아, 쇼 제작의 기본 개요, 기본 개요, 아, 세 번째 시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빛짱티비의 조명감독 김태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